We did just what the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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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I was the black cat. I used to have bad luck. Now every girl wanna really matter that much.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자, 워밍업 세트 140입니다. 5 곱하기 5 시작입니다. 200입니다. 28장 12장이에요. 갑니다. 아, 이게 지금 되게 그림이 웃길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모데드 200 go! 할아버지 표정이 어떨지 모르겠다. 갑니다. Go!
1, 2, 3.
방구 꼈습니다. <laughs> 나 방구 꼈어. <laughs> 잠깐만, 이거 레전드야. 지금. 방구 꼈어요. 방금 할아버지. 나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뒤지겠네, 진짜. 데드리프트 200 들다 보니까. <laughs> 리얼로다가 할아버지 앞에 방구를 꼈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스럽네. 이거 방구를 껴버렸네, 씨. 괜찮다고 해주시네요. 감사하게. 진짜, 씨. 데드리프트 200kg 5번 들다가 방구 오지게 꼈다. 나 데드 다시 못하겠어. 데드 다 뽑고 마지막에 괄약근 쪼다가, 씨, 끝 지점에서 완전 리프팅 들어 올리는 지점 끝에서 방구 개 오지게 꼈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그리고 스쿼트 하시다가 만약에 똥을 지리잖아요? 방구가 나오거나 자연스럽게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똥하고 방구하고 다 싸세요. 운동하다가 똥 나오고 운동하다 방구 겁나 질질 나오고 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빵구 나왔다고 또 소심해져가지고 하던 거 내려놓지 말고, 나 데드 다시 못하겠어. 똥이 나와서 막 똥이 밑으로 줄줄 새도 하세요. 그래야 근육이 성장합니다. 아시겠어요? 똥을 지려도 하십시오. 진짜 죄송한데 데드 다시 못하겠어. 저 만약에 지금 스쿼트 하다가 만약에 내가 방구를 껴요, 예를 들어서. 저 전혀 쪽팔려 하지 않고 스쿼트 하겠습니다. 방구 꾹 꼈어요, 내가 예를 들어. 안 부끄러워할게요. 잠깐만, 이거 레전드야. 지금. 잘 보세요. 그게 근육을 키우기 위한 방법이에요. 근육 앞에 가오 따위 없습니다. 당황하지 마. 똥 지려. 방구 나와도 돼. 방구 개 오지게 꼈습니다, 진짜. 지려, 그냥. 방구 나오면서 껴, 그냥.
오케이.
당황하지 마. 지려버려, 그냥.
오케이.